이천이십일 년 소띠 전도연 이정은 연예인 운세. 나이 운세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 운세 용한점집 금휘궁. 사주 운세 궁합 직업운 성공운 이천이십일 년 운세 월별 운세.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입니다. 낮에는 밭 갈고 밤에는 책을 읽어 드디어 비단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갑니다. 부지런히 수고한 뒤에는 수복이 스스로 오는 법입니다. 근심이 없으니 몸이 자연히 편안하겠습니다. 봄과 여름 사이에 경사가 있으니 대체로 금년의 운세는 이르는 곳마다 이득이 있습니다. 호랑이가 산골 온 짐승을 위협하듯 의기양양하고 앞길이 훤하니 하는 일마다 막힘이 없이 마음 먹은 대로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마치 양을 가지고 소로 바꾸는 격이니 재수가 말할 수 없이 좋습니다. 집안 많은 아들들이 다들 분가하여 딴 살림을 차려나가고 순조롭게 맏아들이 살림을 맡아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받으니 재산은 날로 번성하게 됩니다. 다만 허황된 욕심을 부려 망령스럽게 개교를 부린다면 손해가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음력 일월에는 천지가 새로 부합한 격이니 반드시 경사스러운 일이 있겠습니다. 서로 간에 좀 더 사이좋게 지내다 보면 의외로 재물을 얻게 될 것이며 두 사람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하고자 하는 일을 해나간다면 별다른 허물 없이 성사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음력 이월에는 집안 사람들에게 경사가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 무턱대고 남의 재물에 욕심을 내선 안 됩니다. 마음먹은 대로 쉽게 되진 않겠지만 재물은 반드시 그만한 수고로움이 있은 후에야 얻게 되는 법이니 이것이 바로 하늘이 준 복입니다. 음력 삼월에는 마른 나뭇가지가 이제 봄을 만나게 되니 꽃을 피고 잎이 돋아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 사업을 하면 횡재를 하지 못하더라도 반드시 경사스러운 일이 있을 것입니다. 다만 친구 사귀는 일을 조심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친구로 인하여 손해가 있게 됩니다. 음력 사월에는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이를 어기고 경망되이 행동하면 구설이 나를 괴롭히겠습니다. 음과 양이 하나로 모아질 운세이므로 만물이 회생한 듯 즐겁기만 하겠습니다. 타인의 재물인데도 우연히 나에게로 와서 이익을 주겠습니다. 음력 오월에는 재물이 집안에 가득하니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사람 또한 훌륭하다고 우러러봅니다. 이보다 더 좋은 신세가 있겠습니까? 여러 곳에서 봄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말을 너무 믿어서는 안 됩니다. 나를 위하는 척 하지만 결국은 속이게 됩니다. 음력 유월에는 작은 물건으로 큰 물건을 바꾸게 되니 재산이 남아 돌아가게 됩니다. 이씨 성을 가진 사람이 다른 사람에 비해 더더욱 일을 잘하니 그 사람과 손잡고 사업을 경영하면 어려운 사람을 돕고도 남아도는 재물이 생기니 즐겁기 그지없습니다. 음력 칠월에는 술과 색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주색으로 말미암아 손해가 있게 되니 특히 삼가해야 합니다. 주색으로 생긴 병은 잘 낫지 않아 치료하기 어려우니 처음부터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동쪽 방향으로 여행이나 출타는 좋지 않습니다. 길조가 바뀌어 흉재가 되게 됩니다. 음력 팔월에는 노력하여 땀을 흘려야만 길하게 되며 마침내는 모든 일이 대길하게 됩니다. 이달에는 다른 사람의 방해가 있을 것이니 친한 친구라도 너무 가까이 하지 말도록 하시고 자주 술집을 드나들지 마십시오. 술집에는 아무런 이익도 없으니 술을 삼가야 합니다. 음력 구월에는 하늘이 복을 내리게 됩니다. 재수가 대길하여 하는 일마다 성공하여 재물도 생기고 그리고 권력도 뒤따릅니다. 귀인이 나를 찾아와 힘껏 도와주게 되어 안 될 일도 뜻밖의 성공하여 생각지도 않은 이익이 철철 넘치게 됩니다. 음력 시월에는 시험을 치면 합격을 하겠습니다. 불합격되더라도 아들을 얻는 것과 같은 기쁨이 있게 되겠습니다. 구월과 마찬가지로 재운이 왕성하며 많은 재물이 집 대문으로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을 잘못 사귀면 해를 끼칠 것이니 주의하십시오. 음력 십일월에는 하고자 하는 일들이 제때 잘 되게 됩니다. 재물을 구하면 얻어지고 편안함을 원하면 편안하게 되지만 이달에 생기는 재물은 절반을 잃게 되니 먼저 남에게 보시하십시오. 너무 욕심을 내면 넘치게 되니 큰 그릇에 물을 반만 담도록 하십시오. 음력 십이월에는 신뢰가 있는 사람과 가까이 하게 되면 모든 일이 성공하게 됩니다. 부귀공명이 절정에 달하니 사람마다 우러러 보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분수에 맞지 않게 너무 욕심을 내선 안 됩니다. 하는 일들이 끝내 허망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이상 이천이십일 년 천구백칠십삼 년생 소띠 월별 운세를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